네, 안녕하세요. 실패공감 토크쇼 톡톡 같이 말해요의 MC 김보민입니다.
안녕하세요. 행정안전부 지방자치분권실장 이재관입니다. 반갑습니다.
실장님, 지난번에 저희가 함께 진행했던 이 실패박람회 공감 라디오 편의 반응이 좀 어땠나요?
사실 이렇게 했을 때 무슨 효과가 있을까 좀 궁금했던 게 사실이거든요. 근데 정말 2만 명 이상이 접속을 했더라고요. 댓글도 많이 게재를 해주셨는데 이런 프로그램이 그분들한테 상당히 참 힘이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너무나도 다행이네요. 좋은 반응이 있었다니까. 그래서 오늘 또 저희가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맞습니다.
실제로도 제 주변에도 그 영상을 보고 이 실패 박람회를 알게 돼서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되게 유용한 정보를 얻었다라는 그런 후기도 제가 전에 들었거든요. 그러면 실장님, 이 올해 실패 박람회에 시민분들의 참여도는 어땠나요?
3회째를 맞이하면서 그 반응에 저희들 스스로도 상당히 놀라고 있습니다. 다시 챌린지 프로그램에 참여한 분들만도 8천여 명이 넘습니다.
와.
그리고 다시 클리닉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습니다. 내 고충과 고민을 실패박람회 사이트에 들어가서 전문가들과 상담하는 어떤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에 접속해서 자문을 가진 분들만도 10,000명이 넘습니다. 그분들 하나하나가 상당한 도움을 받았다라고 또 댓글도 남기고 있고요. 일반 국민들의 의견을 좀 듣고 싶다 해서 공모를 했는데 거기에도 1,400여 건의 아이디어를 주셨고요.
네. 네. 와.
지금 하고 있는 다시 프로그램 자체도 거기에서 얻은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해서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럼 본격 실패 공감 토크쇼 톡톡 같이 말해요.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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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충남 천안에서 온 28살 박두연입니다.
우리 실장님, 고향 천안 아니신가요?
저는 백석동 사는데 어디 사세요?
네.
광덕이요.
천안에 이런 곳이 있는 줄 처음 알았어요.
같은 천안이지만 굉장히 또 넓어서. <laughs> 우선 우리 두현 씨 같은 경우에 어떤 실패 경험이 있으셨나요?
돈 모으기랑 다이어트가 저의 실패 종목입니다.
네.
먼저 다이어트를 얘기를 하자면 제가 헬스장을 되게 길게 끊어놨는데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헬스를 하려면 마스크를 끼고 운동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마스크를 끼고 런닝머신을 하면 되게 힘들어요.
네.
이걸 하면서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할 일인가라는 <laughs>
그러잖아도 그만두고 싶은데 핑계거리 기가 막히죠.
그래서 그만두게 됐고요.
네.
돈 모으기는 항상 실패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를 찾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약속이 되게 <laughs> 많거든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가장 많이 모아 보셨던 적이 언제세요?
저는 정말 안 쓰고 안 입고 해서 800만 원까지 모아봤어요.
몇 개월 사이에 그렇게 모으셨던 거죠?
한 7개월, 8개월?
많이 모으셨네요.
네, 제가 원래 방송작가 활동을 했었는데 거의 절반을 넘게 저축을 하고 옷도 안 사 입고.
네네. 네네.
근데 저의 문제가 재테크를 하지 않습니다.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는 얘기인 것 같아요.
네.
부산 박람회를 가서 대화를 하는 과정에서 실패의 반대가 뭔가 뭐 많은 얘기가 있었지만 어떤 분은 지속하는 거다. 끝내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계속하는 것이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저는 상당히 공감이 됐습니다. 지금은 더 새로운 직장을 구하기 위한 어떤 과정이거든요. 뭐 실패라는 컨셉으로 두현 씨를 바라볼 일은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 포기하지 않고 또 이어가신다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이 실패 공감 토크쇼 톡톡 가치말해요 컨셉이 이제 바로 다 같이 시작하는 재도전을 위한 이런 소통 방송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두현 씨를 위해서 저희가 스페셜한 코너를 준비했는데요.
재도전을 응원하기 위한 퀴즈 시간입니다.
퀴즈를 설명해 주시기 위해서 아주 귀중한 분 또 모셨습니다. 네, 우리 김희애 씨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재도전 퀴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왔어요. 재도전 퀴즈란 실패를 응원하고 재도전을 지지하는 사회적 인식 변화를 돕기 위해 만들어진 그런 코너입니다. <laughs> 2020 실패 박람회 관련 내용으로 문제를 출제했고요. 재도전 퀴즈를 마칠 시 깜짝 선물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네요. <laughs> 도전하시겠습니까?
도전하시겠습니까?
도전!
안녕하세요. 문의는 문제를 내드리고 싶은데
행정안전부에서 주최하는 실패 박람회 속 프로그램에는 실패로 인한 고민과 경험을 공유하고 재도전 전문가의 상담을 받을 수 있는 이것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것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자, 이렇게 박수로 이어지나요? <laughs>
실장님, 저 문의는 힌트 듣고 싶은데.
다시 어게인 뭐 한다 뭐 한 뭐.
다시.
도전!
정답은요? 네.
다시 클리닉!
오, 축하합니다.
오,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축하드려요. 정답 맞추셨어요. 이렇게 정답을 맞추신 분에게는 저희가 재도전을 격려하기 위한 소정의 선물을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나와서 실패한 경험을 함께 또 공유하고 또 이렇게 퀴즈도 풀어봤는데 어떠셨어요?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처음에 오기 전에는 저의 실패를 얘기한다는 게 좀 부끄러운 일?
네.
부끄러운 거를 나타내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좀 어떻게 말을 해야 하나 고민도 많았었는데요.
네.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조언을 듣고 나니까 좀 마음이 편해졌어요.
네. 네, 도현 씨 오늘 이렇게 나오셔서 저희에게 공감 가는 경험 공유해 주셔가지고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년째 사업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 공유주방이라고 하는 새로운 사업에 도전하고 있는 최영이라고 합니다.
스타일이 굉장히 멋지세요. 어떤 실패한 경험이 있으신지 저희 공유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유. 네. 한 9번 한 것 같아요. 이번이 10번째 도전이고요. 아마 국내에서 온라인 굿즈 사업을 가장 크게 망한 사람 중에 하나일 거예요. 30억까지 까먹어봤습니다. 30억까지 까먹어보고 이빨도 한 7대가 동시에 빠져보기도 하고 집까지 다 팔아서 빚 정리하고 그래도 모자랐으니까 애들이랑 살 데가 없어서 낙후된 데서도 월세도 살아보고.
와. 네. 실패하고 나서 다시 도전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저는 그냥 인생의 목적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목적지를 향해서 가려면 어쩔 수 없이 계속 실패해도 일어서고 가야 되니까 계속 도전했던 것 같네요.
자, 지금 운영하고 계시는 이 공유주방 1번가는 어떤 회사인가요?
공유방이라는 회사는 대한민국의 자영업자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네.
예, 그중에 음식점 자영업자도 되게 많으세요.
그렇죠.
그 분들이 준비 없이 창업하셨다가 이제 망가지면 그 인테리어비 뭐부터 시작해서 권리금 뭐 이런 거 다 날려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 인프라를 대신 저희가 투자해서 깔아놓고 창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을 다시 공간에다가 재임대해주는 비즈니스예요.
네. 그렇죠. 어쨌든 이제 다시 시작하시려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심적으로 좀 부담도 많이 좀 덜어질 수 있는 그런 사업을 지금 하고 계신 게 아닌가 싶어요.
네.
이 대표님께서 이 실패를 경험하신 후에 직접 만든 333 법칙이 있다고 들었는데 이거는 무엇인가요?
아, 네. 세 가지를 발견하고 세 가지를 바꾸면 세 가지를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333 법칙이라고 이름 줘서 일단 세 가지를 발견한다는 게 첫 번째 이제 인생의 정확한 목적지, 목적을 이루기 위한 목표를 발견해야 되고 제일 중요한 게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것 같아요. 또 세 가지에 대한 부분들을 바꿔야 된다라고 하는 게 그 생각, 시간, 그리고 하나가 만나는 사람, 이거였던 것 같아요.
딱 그렇게 바꿨더니 뭘 세 가지를 뭘 얻으셨죠?
그러면 경제적 자유, 그다음 시간적 자유, 그다음 인생의 선택의 자유를 얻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지금 대표님이 갖고 계신 생각이 어떻게 보면 한 번쯤 누구나 알고는 있지만 몸소 실천하는 사람들이 사실 많진 않거든요.
자살할 뻔도 많이 생각을 했었죠. 예. 근데 아기가 있고 저를 안 떠나던 아내가 있고 그래서 버텼던 것 같아요.
대표님 진짜 그동안 고생하신 만큼 앞으로는 정말 꽃길만 걸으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다
아이고.
예.
같이 좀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충분히 그러실 것 같아요. 예.
자, 그러면 저희가 대표님을 응원하기 위해서 바로 재도전 퀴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도전 하시겠습니까?
도전!
도전!
네, 아주 핫한 배우분이시죠? 네, 이경영님 모셨습니다.
저기 오시네요.
오.
그렇지. <laughs> 두 번째 문제. 자, 안 되겠습니다. 자, 이경영님 오늘 바빠서 다시 가신다고 하고요.
이런 식이군요.
<laughs>
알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드리지 말입니다.
이것은 다 함께 시작하는 재도전 분위기 조성과 함께 조금 더 빨리 코로나19를 극복하기 위해 시작된 대국민 캠페인입니다. 이 캠페인은 다시 시작하는 주변 사람에게 응원의 날개를 보낸다는 뜻으로 손동작을 활용했다는 점이 특징인데요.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하시면은 도전을 외치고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이런 분이신 거예요? 네.
대표님, 저 성우예요, 성우.
정답!
정답은요?
다시 챌린지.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오, 축하드려요. 정답입니다. 정확하게 맞춰주셨어요. 마지막으로 이 실패 경험하신 자영업자 분들에게 좀 응원의 한마디 좀 한 번 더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실패하는 사람들은 보면 늘 핑계를 찾더라고요. 성공하는 사람들은 늘 방법을 찾습니다. 자영업에서도 지금 뭐 대면 영업은 굉장히 어렵습니다만 또 비대면 쪽에서의 새로운 기회가 있거든요. 위기라는 글자가 위급할 위와 기회 기자가 합쳐져 있다는 것들을 잊지 마시고 항상 그 속에서 기회를 찾으시도록 꾸준히 노력하시면 반드시 이 위기를 극복하지 않으실까
우리 자영업자분들과 소상공인분들의 재도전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실장님, 오늘 사연자분들 직접 만나봤는데 어떠셨어요?
두 가지를 느꼈어요. 참 실패박람회라는 걸 참 잘했다라고 하는 부분도 있었고, 또 앞으로 이걸 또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오늘 참여하신 분들의 그 진짜 보물 같은 그 경험담이 그 자체가 상당한 자산인 것 같아요. 그런 사례들을 공유하는 어떤 그런 장을 좀 많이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어떤 그런 책무 같은 것도 느꼈습니다. 코로나19로 여느 때보다 힘들고 참 어렵거든요. 이럴 때 여러분들 같이 하고 또 격려하는, 그래서 여러분들 포기하지 말고 용기 내십시오. 저희들 같이 응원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행정안전부와 대한민국 정부가 함께한 실패공감 토크쇼 톡톡 같이 말해요였습니다. 다 같이 시작하는 재도전을 응원합니다.
다 같이 시작하는 재도전을 응원합니다.